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32평형 풀옵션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실입주금 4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수 있고 분양가 특별 할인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라서 실거주자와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기회입니다. 구조는 방 3개와 욕실 2개, 다용도실까지 포함된 실속 있는 3룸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각 방은 넉넉한 크기로 가족 구성원 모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거실은 채광이 좋아 집안이 밝고 따뜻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옵션은 신축 아파트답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중문, 3구, 전기 쿡탑, 무선 충전, 거실 장식장, 붙박이장, 식기세척기, 3단 냉장고까지 풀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인테리어는 고급 자재로 시공돼 세련미가 돋보이며 내진 설계로 안정성까지 갖추었습니다. 주차는 100% 가능해 입주민들의 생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교통과 생활 인프라 모두 우수합니다. 1호선 소사역과 서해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라 출퇴근이 편리하고 향후 GTX 호재까지 예정돼 있어 교통 접근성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교육 인프라도 뛰어나 초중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자리해 있어 학세권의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재래시장과 대형 병원이 가까워 생활 편의가 높고 장보기나 의료 서비스 이용이 매우 수월합니다. 소사본동은 부천 내에서도 교통과 주거 편의가 우수한 지역으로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으며 앞으로도 개발 호재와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매물은 실입주금 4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32평형 풀옵션 신축 아파트, 방 3개와 욕실 2개, 다용도실까지 갖춘 넉넉한 구조, 그리고 더블 역세권 입지와 GTX 개발 호재까지 더해진 최고의 조건을 자랑합니다. 지금이 아니면 만나기 힘든 기회, 꼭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계약하신다면 특별한 혜택도 있으니 꼭 받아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내집이지TV와 함께하는 좋은 집 찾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가장 쉬운 내 집 마련이야. 수많은 방들 사이 길을 찾아 너만의 공간 완벽하게. 쉬운 듯 어려운 꿈 같지만 내 집이지가 함께 있잖아. 내 집이지 내 맘 알잖아.